우리가 쉽게 내 안에 쓴뿌리가 생겨서 나 아닌 다른 형제를 이렇게 고라와 같은 250명처럼 원망할 때도 있고 또 무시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는데 나는 아니고 그래 구약에 고라 그랬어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우리 안에 있어요. 내 안에 이렇게 진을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가 신앙생활해도 서로를 존중하지 않고 나만 알고 서로에 대한 이렇게 애착이 없는 신앙생활도 하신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같이 부부가 한 몸 돼서 살아도 남편 신앙은 애기고 나만 높고 막 이런 여인네들이 많거든요. 그러듯이 여기 보면은 고라의 믿음은 이렇게 모세와 아론이 안 좋게 보였어. 어떻게? 우리에게도 함께 하신 하나님이신데 자기들에게만 하나님 있는 것처럼 쥐락펴락한다 이러면서 이렇게 지도하는 것들을 그렇게 흔쾌히 좋게 여기질 않았더라 이런 말씀이지요. 그래요. 근데 이렇게 내 안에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그것은 땅을 열어서 묻어버릴 것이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살을 것이니 너희들은 이런 것을 갖지 마라. 이렇게 지금 어린아이에게 까까를 들려주면서 어디가 위인지 아래인지도 모르는 어린아이를 가르쳐 주시듯이 이쪽으로 먹어야 옳게 먹는 것이란다 하시듯이 이렇게 깊이 있게 손잡아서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 이제 이후로는 나한테 이런 쓴뿌리가 나면 안 되겠죠. 예, 우리가 히브리서 공부하다가 엉뚱하게 저기 민수기서로 가서 거기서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거기 보니까 그 쓴뿌리가 났던 이 사람들은 아주 못된 행동을 했지요. 예, 그래요. 그런데 그 사람들하고 또 누구하고 에서하고 비춰주신 거예요. 에서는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아서 눈물로 그 다음에 축복을 얻고자 했지만은 얻지 못했단다. 너희들은 에서와 같은 믿음도 갖지 말고 고라와 같은 믿음도 가져서는 안 된다. 이렇게 저희들에게 알려주신 우리 하나님 너무 감사하시지요.
예, 펜을 들고 이름도 못 쓰는 아가를 손을 잡고 아버지가 일자를 쭉 그어주면서 이렇게 쓰자, 이자 쓰자, 이렇게 네가 최간이 채자를 쓰자 그러고 손잡아서 알려주시는 친절한 아버지처럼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이렇게 깊이 있게 알려주셨는데도 우리는 이렇게 그 일을 깜빡 잊어버립니다. 망각하고 정말로 고라와 같은 짓을 너무 잘해요. 근데 고라랑 이 사람들은 거기에 자기들만 아니라 250명을 선동을 해서 그 사람들까지 다 생목숨을 잃게 했더라 그랬어요. 출애굽을 하다가 이런 사건이 일어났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일하면서 우리가 이런 일들이 있을 수가 없다고 볼 수는 없어요. 예, 그래요. 예, 목사님 별나도 잘난 척도 한다. 말씀 좀 전하신다고 그냥 모든 것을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한다. 이렇게 또 우리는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 조심하셔야 되겠지요. 예, 모세의 누이도 나병에 걸리게 됐어요. 왜 걸렸는가? 이렇게 모세가 하는 일을 너만 하나님이 있냐? 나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나한테도 예언을 주셨다. 이렇게 했다가 나병에 걸려서 결국은 모세 기도 받고 다시 나병에서 놓임받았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이 문둥이 될 일을 안 해야 되겠잖아요. 그래서 무서운 일이에요. 문둥이 될 일은 하지 마라. 엄청 무서운 말씀입니다. 땅이 열어져서 묻어질 일을 하지 마라. 죽는다 이 말씀이지요. 불로 살라서 태워버릴 것이니 하지 마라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 우리는 가난을 불태워버리고 미련한 것을 불태워버리고 지혜 없는 것을 불태워버리고 우리 몸의 질환을 불태워버리고 아주 나쁜 것만 불태우지 절대 주님 앞에 바로 설 것은 더 충만하게 60배, 100배, 1000배, 10,000배로 결실하게 이렇게 이쁘게 서시라고 하신 우리 하나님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의 쓴뿌리를 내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던 고라처럼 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시면서 그러지 말자 하시 너무 감사드리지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기쁘게 하자. 이렇게 원망하며 하면 안 된다. 이것은 쓴뿌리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기쁘게 하는 것이다. 쓴뿌리를 내어서 땅이 열어 죽임당하는 것 같이 이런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은 소멸하신 불이심으로 하나님의 불에 태워질 일은 하지 마라. 이렇게 성령 불은 받아야 돼요. 그러지만은 불살라 태워질 먼지 될 일은 하지 마라. 민수기서 말씀을 함께 여기다가 우리 히브리서 말씀하고 엮어주시면서 우리들에게 조심하라고 하셔요. 그러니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내가 어쩌다 보면 찬양을 할 때 잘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러면 아, 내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래야지 안 됐다고 시험에 들으면 안 되고, 기도를 드리다가 또 내가 또 기도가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지만은 내가 기도 못했다고 또 그 시험에 들으면 안 돼요. 또 다음에 잘하면 되고, 찬양도 다음에 잘하면 됩니다. 예, 고난이 유익이다 이런 말씀이 있지요. 그러듯이 내가 오늘 못한 것이 다음에 더 잘하게 하시려고. 예, 그래요. 기도도 찬양도 하나님의 일도 오늘 못한 것이 다음에 더 잘하게 하시려고 우리 하나님은 그러실 수가 있으시니 다음에 더 분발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더 큰 은혜를 주시려고 그러시는데 그런 것에도 절대 시험에 들면 안 됩니다. 아멘이시지요. 이렇게 오늘 또 좋으신 말씀을 허락하시면서 저희들에게 이제는 아주 나쁜 것은 다 살라버리자 이렇게 하셨어요. 제가 오늘 새벽에 이제 일어나서 잠을 깨기 전에 꿈을 주셨어요. 꿈을 주셨는데 우리 현주를 꿈에 보여주시면서 오늘 채우리가 서울에 면접을 보러 간다 그래 말을만 듣고 잠을 잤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현주가 아주 예쁜 옷을 뜨개질을 하고 있더라고요. 뜨개질을 하는데 뒷판을 다 떴어. 순간에 시작해서 그냥 한 시간도 안 돼서 뒷판을 딱 떠버렸더라고요. 그러니까 번떡 깨갖고, 응, 우리 채우리가 엄청 좋은 성적 나오겠네. 뒷판 다 떴네. 그러는데 엄마 일까지 같이 연결하마 이렇게 하셨어요. 이렇게 하니까 전화로 해서 알려줬더니 엄마 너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는데 그 꿈을 깨고 이제 제가 일어나서 너무 행복해서 일어났는데, 일어나서 뒤적뒤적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어떤 자녀들을 기도드리게 하시요. 기도를 드리게 하시는데 뭐라고 하시냐면은, 저는 지금까지 삼손의 용맹을 받자 그런 기도를 누구에게도 축복을 빌어보지 않았습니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삼손의 용맹을 이 두 아들들에게 줄란다 이러시요. 하나님 그래요? 삼손의 용맹이에요? 삼손이 힘은 세도 잘못 썼지 않아요? 그랬더니 그것은 실수로 그렇게 한 거지 하나님이 주신 삼손의 용맹처럼 컸던 사람은 없다. 낙타 죽은 턱으로 300명을 죽이는 큰 일을 한 사람이다. 이렇게 하시면서 이 용맹을 두 아들에게 줄란다. 다윗의 용맹을 두 아들에게 줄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나는 늘 솔로몬의 지혜만 구했는데 우리 하나님은 뭐라고 하시냐면은 누구의 기도를 누구의 지혜를 주시마 그러셨어요?
크게 말해서 보세요. 그렇죠. 사무엘의 지혜를 이 두 아들에게 주마 이렇게 하셨어요. 아멘이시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이렇게 시인하고 크게 말도 해야 됩니다. 예, 사무엘의 지혜를 두 아들에게 줄 것이고 삼손의 용맹과 다윗의 용맹을 이 두 아들에게 줘서 앞으로 큰 하나님의 사역들을 할 것이고 세상을 바로 세워갈 것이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 제가 누워 있을 수가 없어요. 너무 행복해서. 일어나서 그냥 오늘 아침에 좀 늦게 일어나도 되는데 일어나서 돌아다니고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고 이것저것 만지고 그랬어요. 사랑하는 우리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좋은 것을 주시려고 그래요. 아멘이시죠. 삼손의 용맹과 다윗의 용맹과 사무엘의 지혜를 주니 이 아버지 튼튼한 이 장정들이 앞으로 어떤 일을 해갈지. 아멘이시죠. 삼손을 좀 찾아보시면 엄청난 일을 했습니다. 예, 그래요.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렇게 큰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계시는데 이런 일을 망하게 해서는 안 된다 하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귀한 말씀 민수기서 말씀하고 히브리서 말씀하고 접목시켜서 우리들에게 주시면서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서 이쁘게 살자 이렇게 하시고 절대 원망은 하지 마라 이렇게 누구도 친구도 이렇게 같이 서로 사역하면서도 원망하지 마라, 무시하지 마라 이렇게 하십니다. 우리는 너무 지금 오늘 이런 말씀을 우리가 공부하면서 나는 아는 것 같지만 너무 많이 했어요. 셀 수도 없게 많이 했습니다. 그것을 책으로 매도 책꽂이가 적어서 꽃도 못해 그랬지요. 근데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래서 쓴뿌리 싹 뽑아버렸으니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잠깐 기도드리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